자, 안녕하십니까. 평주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은 종목 고충 처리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시장이 별로 그렇게 좋지 않아서 종목을 물어보시는, 문의하시는 분들이 폭증했다. 그래서 어, 종목 관련돼서 한 시간을 좀 많이 할애해서 계속 좀 언급을 해드릴 테니까 투자하시는데 참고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본격적으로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어, 많이 올라간 종목들도 있고요. 많이 하락을 한 종목들도 있는데 뭐 물어보신 분들이 많은 종목들 위주로 이야기를 해드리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아, 종목에 대한 다섯 종목이 있는데요. 한 대, 디와이와 대성파인텍은 자율주행 쪽 때문에 올라갔고, 그리고 한일단조와 엘컴텍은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천연가스나 이 그 관련된 어, 종목들에 대한 가격이 급등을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원자재 가격에 대한 상승에 대한 긍정적인 흐름이 아, 개별적인 흐름으로 이어지면서 아, 강세 흐름을 보였고, 대성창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사가 보유하고 있는 지분이죠. 음, 리디북스라고 하는 이제 온라인 서적 회사가 이 유니콘 회사로서는 엄청나게 지금 매출을 크게 일으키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 회사가 조만간에 이제 아이피오를 준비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상장을 한다라고 하면 아, 상당히 좀 수혜를 많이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어, 상승을 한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종목들은 시장에서 그나마 나름 좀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그래도 위에서 사신 분들이 좀 있어서 문의를 해보신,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 지금 보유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단기적인 이슈로 상승을 하긴 했으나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지 하면 얼마만큼 더 가져가야 되는지에 대한 여부를 아, 말씀해 주시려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아서 아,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일단조와 엘컴텍을 묶고, 그리고 대성창투 혼자, 그리고 디와이와 대성파인텍을 자율주행으로 묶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음, 한일단조와 보시면 이 엘컴텍 역시 이제 어, 흐름으로 봤을 땐 나름 괜찮은 모습입니다. 이제 가스 관련된 부분에 가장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종목은 지에스이 같고요. 지에스이가 이십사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는 모습들을 보였기 때문에 결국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따라서 다른 종목들, 이제 이 등으로 움직이는 한일단조나 대성파인텍도, 아, 대성파인텍은 아니죠. 엘컴텍도 어, 영향을 좀 보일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원자재 가격 상승에 대한 수혜와 아, 전반적인 상승이 이어질 수 있는지 여부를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엘컴텍은 오늘 거래량이 엄청나게 실리면서 상승을 한 모습, 모습들이 나타났죠. 음, 길게 보면 계속 이제 그 추이 추세 자체가 어느 정도 고점에서 차익 매물이 나오면 올라갔다가 빠지고 올라갔다 빠지고 계속 그런 흐름들을 보였었던 모습이었는데, 그나마 에, 이번 주 상승으로 인해서 그 추세가 이제 상승으로 전환된 모습이다. 그래서 나름 좀 긍정적으로 보셔도 되지 않을까 보고 있고, 아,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천오백 원 정도 유지를 얼마만큼 빠르게 해주는지가 중요할 것 같고, 이 구간을 중점으로 해서 이제 전환이 된다라고 하면 추세는 우상향을 할 수 있는 아, 그런 흐름으로 전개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 엘컴텍은 추가적인 하락만 아, 못해도 한 천삼백 원 내외에서만 유지가 되면, 뭐 예전의 흐름 보시면 이 천삼백 원에서 천이백 원 내외에서는 박스권으로 좀 갇혀 있었던 모습들이라 이 구간 정도 하락이 진정이 되면 어, 다시 아, 추이는 상승으로 좀 전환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앞선의 단기적인 고점 자체가 아, 이 구간대죠. 천사백오십 원에서 천사백 원에서 천오백 원 정도 선이기 때문에 이 구간 유지하는지에 대한 여부를 보면서 대응을 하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관련된 사태의 이야기가 뭐 빠르게 해소가 되지는 않을 것 같고, 이제 내일 아, 주요국들이 러시아와 더불어서 이제 유럽 몇 개 국들이 이제 합의, 회의를 한다고 합니다. 이제 거기에서 어떤 이야기가 도출되는지에 대한 얘기에 따라서 예, 관련된 종목들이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고, 아니면 단발적으로 이제 아, 이 기대감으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재료가 소멸이 되면 되레 차익 매물이 나올 가능성도 높다. 예, 그래서 내일 아, 중요한 그런 코멘트가 어떻게 나오는지, 회의에 대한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가 중요할 것 같다. 한일단조도 보시면 이제 거래량이 실리면서 저점 부근에서 상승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일월 이십일부터 어, 이틀간 조-, 상승을 했고 삼 일간 어제 조정을 받았다가 오늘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아, 거래량이 실리면서 상승을 했고, 역시 그동안에 아, 작년에 칠월 십이일 날 육천이백칠십 원까지 갔지만 이천 원까지 하락을 했다가 다시 아, 추세 자체가 우상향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뭐 이 흐름이 그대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역시 이 최근에 가격으로 형성돼 있었던 삼천 원에서 삼천삼백 원 정도 선, 뭐 이 구간 선에서는 유지가 좀 돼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 구간 유지가 잘 되면 단기적으로 추가적인 상승은 뭐 사천 원 이상까지는 상승할 수 있다. 그래서 이 선에서의 그 매물이 좀 있다라고 보고 있어서 이 삼천오백, 육백 원 정도 선까지는 큰 무리 없이는 상승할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올라가는 데 있어서 계속 올라갈 때마다 차익 매물이 나와서 그 차익 매물을 소화하는지에 대한 여부를 보셔야 될 것 같고, 그 차익 매물 어느 정도 소화가 되면 다시 이제 추가적인 상승은 예전 고점인 사천사오백 원 정도까지도 상승이 가능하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대성창투 같은 경우에는 오늘 장중에는 좀 좋은 흐름을 보였지만 추가적인 상승이 이어지지 못하면서 장 막판에는 마이너스 일 점 칠 퍼센트, 그러니까 어느 정도 갭으로 떠서 시작을 해서 그 갭에 대한 부분을 아, 오, 이번에 이제 상승이다 라고 해서 이제 따라 붙었던 투자자들도 종가에는 다 팔아버린 그런 모습들이 나타난 거죠. 그래서 예, 거래량이 엄청 실리고 위에서 매도 물량이 엄청 나와서 이제 역망치형 음봉이 전환됐습니다. 아, 어떻게 보면 이 역망치형 음봉 자체가 제일 안 좋은 그런 일봉이에요. 그래서 좀 좋진 않은 흐름이지만 그래도 내일 갭으로 떨어지지만 않으면 뭐 이런 흐름이 전개가 된다라고 하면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십이월 일일 날, 일월 십, 십일월 삼십일 날 장중에 십삼 퍼센트까지 갔고, 아, 종가가 역시 저점이었다. 근데 그 다음날 갭 떨어져서 시작을 했지만, 아, 종가가 역시 삼 퍼센트 기술적 반등은 보였다. 그래서 내일 제일 좋은 거는 뭐 갭 떨어져서 시작을 한다라고 해도 못해도 한 이천칠백, 팔백 원 정도만 양호하게 상승이 되면 이 추이 자체는 다시 상승 쪽으로 연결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이제 거래량이 실렸다라는 게 긍정적이고요. 단기적인 아, 이 박스권 흐름의 고점이 크지 않다. 삼천 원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양호하게 유지가 되면 아, 빠르게 상승을 하면서 한 삼천사오백 원까지는 반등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아, 이 대성창투 같은 경우에도 작년 사월부터 시작을 해서 계속 하락을 했습니다. 계속. 그래서 삼천 원 유지가 중요할 것 같고, 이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 이제 추이 자체, 추세 자체도 이제 전환이 되는 시점이거든요. 그래서 기대를 한번 해보겠다. 그래서 리디북스는 아직 상장이 되기 전이다. 상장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이제 청약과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면 기대감으로 상승할 수 있는 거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나머지 두 종목 대, 대성파인텍과 그리고 디와이.
음, 디와이는 이제 자율주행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뭐 엄청나게 이제 시세가 붙어 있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어, 일월 십구일부터 시작을 해서 십구일 날 구 퍼센트, 이십일 날 이십삼 퍼센트, 삼십일 날 십삼 퍼센트, 그래서 단기적으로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다가, 예, 어제는 뭐 보합 정도선 조정이 나왔고 오늘은 시장 밀리면서 동반적인 하락을 했다. 하지만 아, 짧게 보면 이 전형적인 오일선 자리를 잘 유지를 하는, 하는 정도의 이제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 갭으로 좀 떨어져서 시작을 한다라고 해도 이십일 일 저점이죠. 구천오백 원 정도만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 더욱 좋을 것 같고, 혹시라도 좀 떠, 떨어진다라고 하면 뭐 이백 원에서 구천이백 원에서 삼백 원 정도 수준까지만 떨어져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그리고 나서 다시 오일선을 잡는다라고 하면 이런 흐름이 나오는 거죠. 결국에 이제 아래 꼬리 달리면서 이런 양봉이 나올 수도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제 장악형 양봉이라고 하면 더 좋은 흐름이 나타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투자 주의로도 걸려 있고요. 그래서 그 눈치로도 인해서 상승을 좀 못한 부분들이 있었지만, 이제 그게 만약에 해소가 빠르게 된다라고 하면, 아, 결국에는 좀 더 빨리 상승을 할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 내일이죠. 내일까지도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네요. 그래서 내일 하루 정도 쉬었다가 모레 정도 그러면 못해도 내일은 뭐 십자 양봉만 나와도 되고 뭐 이렇게 기술적 반등만 나와도 괜찮습니다. 아, 그리고 나서 이제 투자주의 해제가 되면 좀 긍정적으로 보셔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당연히 조정은, 어, 이어지는 게 맞다라고 본 거죠. 그리고 디와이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에 한 시, 어, 거의 한 십 년 정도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을 해서, 아, 올해 초까지 거의 가격을 보면 칠천팔백 원에서 이천 원 정도 수준, 아, 오천 원 정도 수준에서 움직였기 때문에, 아, 이번에 상승을 한다라고 하는 건 의미 있고, 거래량이 터졌고, 그리고 길게 보면 앞선 고점까지도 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만 원 정도만 유지가 돼도, 아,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까지는 크게 어렵시, 어려움 없이 움직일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또 동산의 실적이 대, 뒷받침이 되는 흐름이라, 아, 괜찮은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길, 짧게 보면, 아, 구천이삼백 원, 그리고 길게 보면 만 천 원 유지라는 시점에서 만 사천 원 이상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대성파인텍도 이 장대 양봉을 완전하게 이제 하회를 하지 않은 흐름이잖아요. 장대 양봉을 계속 하회하지 않고 있는 흐름이고, 뭐 고점에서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계속 뭐 음봉으로 좀 전환이 되다가 십구일날 기술적 반등, 이십일날 다시 상승을 했지만 다시 아, 종가가 저, 저가 무렵으로 하락을 했고, 아, 하지만 이제 플러스권 유지를 했고, 이십일에서 이십일일도 플러스권 유지. 어제 좀 조정이 나왔지만 오늘 다시 뭐 육 퍼센트 상승으로 종가 마감이 됐고, 장중에 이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다. 근데 거래량까지 실렸다. 그럼 이 매물을 소화한 거잖아요. 결국에는 이, 아, 이 가격선 이천육백 원에서 이천구백 원 사이에서의 매물을 소화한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어서, 내일도 역시나 이천육백 원에서 오백 원 정도 사이만 유지가 되도, 된다라고 해도, 아, 단기적인 목표가는 이천구백 원에서 삼천 원까지도 상승을 할 수 있다. 그러면 삼천 원 종가 기준으로 유지가 되면 못해도 이번에는 좀 더 빠르게 움직여서 한 삼천오백 원, 사천 원까지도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대성파인텍도 역시 이제 자율주행 쪽 관련된 부분으로 엮여서 움직이고 있는 흐름이라, 아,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조정을 받다 보니까 이제 자율주행 쪽으로 매기가 몰린 것 같고, 그리고 시장이 전반적으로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다 보니까 결론적으로 이제 개별적인 이슈에 있는 종목들이 움직인다라고 보면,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관련 사태가 단발적이 되는지에 대한 여부가 중요할 것 같고, 단발적이라고 하면 이제 가스 쪽과 이제 원자재 관련된 종목들이 더 움직일 것 같고요. 아, 단발적이 아니다라고 하면, 만약에 단발적이다라고 하면 시장 자체가 그 부분으로도 하락을 한 부분들이 있어서 되레 그 관련된 종목들이 조정받고, 아, 되레 이 그 시장 하락으로 인해서 동반 하락한 종목들이 더 움직일 수도 있다라는 거를 염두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 마지막으로, 어, 마지막으로 대성창투는 이제 리디북스라고 하는 이제 부분들이 완전하게 해소가 안 된 흐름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기대감이 계속 남아있는 상황이고, 리디북스가 상황, 상장하기 전까지도 계속 그 이슈가 맴돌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단기적인 이제 차익 매물이 나왔었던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하락을 했지만, 이 부분을 빠르게 좀 회복을 한다라고 하면 눈여겨보셔야 될 필요가 있다. 거래량이 실렸기 때문에. 그리고, 어, 창투사들이 나름 좀 좋은 흐름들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일자리 창출 쪽과 연계가 된다라고 하면 눈여겨보셔야 되는 부분이다 아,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요. 성공투자 하시기 바라겠고, 아, 그러면 다음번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